오른쪽 손을 보니 역시 먹물 방울이 보였다. 만규는 악 소리를 지르며 말했다. 아버지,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마치 언달평의 정갈의 독과 똑같은데요. 만진산은 아들의 말을 듣고 손이 더욱 간지러움을 느꼈다. 그래서 참을 수 없어 마구 긁어댔다. 만규는 말했다. 긁지 마세요. 그건 아버지의 손톱에 독이 있습니다. 만진산은 외쳤다. 아이쿠, 정말 그렇구나. 그는 이어 이빨을 부득부득 갈았다. 그 악독한 년이 이 건보를 핏물에 담그자 너의 피에는 정갈의 독이 있는 관계로 오감 이 죽일 놈이 죽어도 곱게 죽지 못하고 나의 손에 상처를 남겨서 독이 그리로 침투했구나. 다행히 상처가 심하지는 않지만 어째서 갈수록 간지러우냐. 고통을 참을 수 없는지 만진산은 연속해서 비명을 질러댔다. 만규는 말했다. 아버지, 아버지는 심하게 중독된 것 같습니다. 내가 가서 물을 떠다 식혀드리겠습니다. 만진산은 말했다. 그게 좋겠다. 이어 큰 소리로 외쳤다. 도홍, 도홍아! 물을 떠오너라. 만규는 눈살을 찌푸리면서 생각했다. 아버지는 혼이 나간 모양이군. 그녀를 쫓아낸 지 벌써 오래되었는데 지금 또 그녀를 찾으니. 만규는 놋쇠 대야를 들고 문 밖에 뜰로 가서 항아리에서 한 대야에 물을 뜬 다음 방 안으로 들어왔다. 만진산은 급히 두 손을 깨끗한 물에 담갔다. 손을 물에 담그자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아픔이 가시는 듯 했다. 그런데 만규의 손등을 문 정갈은 해독약을 쓰면 그 피는 더욱 독해져서 원래 정갈의 독보다 몇 배나 무섭게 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다. 만진산의 손등은 오감에게 할퀴어 상처가 났으므로 이 독물에 담갔을 때 한 대야의 물은 이미 검게 변했으며 그 물은 점점 짙어져 얼마 있지 않아 새까만 먹물처럼 변했다. 만규 부자는 서로를 쳐다보며 대경실색했다. 만진산은 손바닥을 들고 보더니 악 하는 소리를 질렀다. 두 개의 손은 마치 두 개의 둥근 공처럼 부풀어 올라 있었다. 만규는 말했다. 아이쿠, 안 되겠습니다. 물에 담가도 안 되겠습니다. 만진산은 너무 아파 그의 옆구리를 걷어차며 외쳤다. 네 놈은 물에 담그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 왜 물을 떠왔느냐? 그것은 나를 해치려는 것이 아니냐? 나도 모르고 있었는데 어찌 아버님을 해쳤다고 하십니까? 만진산이 외쳤다. 어떻게 하지? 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만규는 말했다. 위층에는 진통제가 있는데 독을 없앨 수는 없어도 아픔은 덜어줄지 모릅니다.
그 약을 붙이시겠습니까? 만진산은 말했다. 그래, 그래, 좋다. 빨리 가져오너라. 만규는 말했다. 그러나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릅니다. 어쩌면 그 약을 바르면 일이 더 커질지도 모르는데 아버지는 나를 또 냅다 발로 차시는 것이 아닙니까? 만진산은 욕을 했다. 이 못된 놈의 자식. 때가 여기에 이르렀는데도 잔소리가 많구나. 이놈아, 나는 너를 낳았는데. 한번 걷어찼기로써니 그게 대수냐. 빨리 가서 약을 가지고 오너라. 만규는 대답했다. 예. 그리고 몸을 돌려나갔다. 만진산의 두 손은 퉁퉁 부어올랐는데 마치 검은 공처럼 한껏 부어올라 건드리면 톡 하고 터질 것 같았다. 그는 외쳤다. 내가 가겠다. 조금도 시간을 지체할 수 없구나. 건보를 품속에 쑤셔 넣더니 나는 듯 만규의 뒤를 따라갔다. 척방은 두 사람이 멀어지자 급히 침대 밑에서 기어나오며 생각했다. 어디로 가야 좋을까? 금방 결정을 내릴 수가 없었다. 망망한 대지 위에 자기 한 몸 숨길 곳이 없었다. 그들이 나의 아버지를 죽였는데 어찌 복수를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런데 이 철천지원한을 어떻게 보복해야 할까? 무공과 계략으로 따진다면 나는 그들과 상대도 되지 않는다. 하물며 그들은 내가 오감이라는 자와 불륜의 관계를 맺고 있다고 단정하고 있으니 나를 보면 당장 죽이려고 할 텐데 어떻게 막을 수가 있겠는가? 지금은 오로지적 사형을 찾을 수밖에 없구나. 그러나 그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구나. 공심채를 내버려두고 돌보지 않으면 그 아이는 어찌 될까? 딸이 생각나자 급히 아래층으로 달려가 딸아이를 데리고 도망친 다음 복수의 방법을 강구하기로 했다. 그녀가 아래층에 뛰어들어가니 만진산이 고래고래 고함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렇게 계속 외친다면 공심채가 잠에서 깨어나겠구나. 그녀는 천천히 위층으로 걸어 올라가며 층계 계단이 소리를 내지 않도록 조심을 했다. 공심채가 잠자는 방은 그들 부부의 침실이었다. 척방이 방으로 들어가 보니 희미한 등불 아래 딸이 눈을 크게 뜨고 온통 공포에 질려있는 모습이 보였다. 계집아이는 엄마를 알아보자 입을 삐죽거리면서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태세를 했다. 척방은 급히 달려가 딸아이의 입을 막으면서 절대로 울지 말라는 주의를 주었다. 공심채는 총명하고 말을 잘 들었으므로 즉시 고개를 끄덕였다. 딸과 엄마는 꼭 껴안고 침대에 쓰러졌다. 만진산이 큰 소리로 외쳤다. 안 된다. 안 돼. 이 진통제는 쓰면 쓸수록 아프구나. 어서 그 떠돌이약 장수를 찾아내어 그 해독약을 구해야겠다. 만규는 말했다.
그렇습니다. 그 약만이 이 독을 해독시킬 수 있습니다. 날이 밝으면 사형 등을 불러서 그 약장수를 찾아야겠습니다. 제 손의 상처도 매우 아픕니다. 만진사는 화가 나서 말했다. 어떻게 날이 밝을 때까지 참는단 말이냐? 아이쿠, 아이쿠. 더 이상 참을 수 없구나. 더 이상 참을 수가 없구나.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져 땅바닥을 대굴대굴 구르며 외쳤다. 빨리, 빨리. 검을 가져오너라. 이 두 손을 잘라버려야겠다. 너의 두 손도 잘라버려라. 방에서 가구들이 부딪히고 깨지고 벽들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려왔다. 공심채는 무서워서 어머니를 꼭 껴안으며 몸을 바들바들 떨고 있었지만 척방이 머리를 쓰다듬어 주자 울지는 않았다. 만규 역시 당황하며 말했다. 아버지, 아버지. 좀 참으세요. 어떻게 손을 자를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는 하루빨리 그 해독약을 찾아야만 합니다. 만진사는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참지 못하고 꾸짖었다. 너는 어째서 나의 두 손을 잘라 나를 이와 같은 고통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주지 않느냐? 아, 알았다. 내 놈. 내 놈은 내가 죽고 나면 그 보물을 혼자 먹으려는 모양인데. 혼자 그 보물을 찾아서. 만규는 화가 나서 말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너무 아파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침대에 누워 잠시 쉬십시오. 나는 검초의 순서도 모르는데 어떻게 보물을 찾는단 말입니까? 만진사는 계속해서 땅을 구르며 말했다. 내 놈은 내가 정신이 오락가락한다고 하는데 그것은 개방귀 같은 소리다. 아, 난 아파서 죽을 지경이다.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것 같아. 그럴 바에야 나는 이 검보를 아무도 가질 수 없도록 해야겠어. 만진사는 눈이 빨개져서는 당시 선집을 한 장씩 갈기갈기 찢는 것이었다. 그의 열 손가락은 마치 빨간 홍당무처럼 부어올라 움직임이 둔했다. 그러나 단숨에 몇 장을 찢어냈다. 만규는 외쳤다. 찢지 마세요. 찢지 마세요. 손을 내밀어 그 검보를 빼앗았다. 그는 그 검보를 반쯤 정도 잡았고 만진사는 다른 한쪽을 잡고 놓지 않았다. 그 검보는 아직 핏물에 젖어서 아직 마르지 않아 흐느적거렸다. 두 사람이 이렇게 잡아당기자 금방 두 쪽으로 찢어졌다. 만규는 멍청하게 서 있었으며 만진사는 나머지 반쪽을 다시 갈기갈기 찢으려고 했다. 만규는 이미 손에 넣은 것과 다름없던 보물이 휴지 조각으로 변하려고 하자 급히 손을 내밀어 아버지를 밀쳤다.
땅바닥에서 두 사람은 밀고 당기며 서로 건보를 빼앗으려고 다투고 있었다. 그 책은 이런 복세통에 더욱 엉망이 되고 말았다. 갑자기 만규가 외쳤다. 아이쿠, 아이쿠, 큰일 났습니다. 내 상처에 또 독이 들어갔습니다. 아이쿠. 두 사람은 이렇게 잡아당기고 찢고 하는 사이에 건보의 독물은 만규의 손등에 들어갔고 순식간에 만규의 손등은 크게 부어올랐으며 그 아픔은 쇠꼬챙이로 몸을 찌르는 것 같았다. 한동안 병을 얻은 뒤라 체력이 약해져서 독이 상처에 들어가자 피가 다시 거꾸로 돌며 심한 발작을 일으켰다. 두 사람은 비명을 질러대며 땅바닥을 굴러다녔다. 척방은 그 소리를 듣자 부부의 정이 있어 그대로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다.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더니 냉랭히 말했다. 왜 그러시나요? 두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만씨 부자는 척방을 보았건만 화를 낼 여유조차 없었다. 만규가 외쳤다. 여보, 빨리 그 떠돌이 의사를 불러오시오. 어서 약을 조제해달라고 하시오. 아이쿠, 아이쿠, 정말로, 정말 너무 아파 견딜 수가 없구려. 제발 당신에게 빌겠소. 척방은 그가 아픈 나머지 온통 얼굴이 땀으로 범벅이 돼 있는 것을 보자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품속에서 약을 꺼내며 말했다. 이것이 해독약이에요. 만진산과 만규는 그 약병을 보자 일어나려고 발버둥치며 말했다. 잘됐다. 잘됐다. 그 약을 이 위에다 뿌려다오. 척방은 내심 이때를 이용하지 못하면 진상을 규명할 수 없을 것 같아 말했다. 잠깐만 움직이지 마세요. 조금만 움직여도 나는 이 약을 창밖에 물항아리에 던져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죽을 것입니다. 말하면서 창문을 밀치고 약병의 뚜껑을 뽑아 금방이라도 약병을 떨어뜨리는 시늉을 하였다. 만씨 부자는 움직이지 못하고 서로를 쳐다보고 있었다. 만진산이 갑자기 말했다. 얘야, 며느라가 빨리 그 해독약을 나에게 다오. 그 해독약을 주기만 한다면 나는 내가 오감과 멀리 가서 살게 해주마. 절대로 막지 않겠다. 그리고 천냥의 은을 주고 너희 둘이 앞으로 편안한 날을. 아이쿠, 아파. 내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으니 이놈도 너를 잡아두지는 못할 것이다. 너는 마음을 놓아라. 만규도 역시 말했다. 여보, 나는 당신을 놓치기는 아깝지만 어찌할 수가 없소. 이제부터 당신을 괴롭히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겠소. 척방은 생각했다. 이 부자는 정말 염치없고 비굴하구나. 오감을 분명히 자기들의 손으로 죽여놓고는 거짓말로 사람을 속이려 하다니. 척방은 냉랭히 웃으면서 말했다.
당신들 두 사람은 미쳐도 아주 미쳤군요. 아직도 눈 감고 아웅하고 있군요. 당신들은 똑바르게 한마디만 한다면 나는 이 해독약을 주겠어요. 만진사는 말했다. 그래, 그래. 빨리 물어보거라. 아이쿠, 아이쿠. 한 줄기 바람이 창문으로 들어와 땅바닥에 나뒹굴던 종이 조각들을 휘날렸다. 종이 조각은 건보가 찢어진 것으로 한 조각씩 창밖으로 날아갔다. 한 쌍의 호랑나비가 너울너울 춤을 추며 날았다. 그것은 그녀가 만든 것으로 시집에 넣어두었던 것이었다. 두 마리의 종이 나비는 방에서 춤을 추더니 바로 창밖으로 날아갔다. 척방은 마음이 시큰해졌다. 그 옛날 동굴 속에서 저군과 재미있게 놀던 전경이 떠올랐다. 그때 둘만의 세계는 얼마나 행복했던가. 만규는 재촉했다. 빨리 물어보시오. 어떤 일이요? 사실대로 말하겠소. 척방은 멈칫하며 물었다. 나의 아버님은 어디 계시죠? 당신들은 그분을 어떻게 하셨죠? 만진사는 억지로 웃음을 띄우며 말했다. 너는 아버지에 대해 물어보는데 나는 나도 모른다. 아이쿠. 나도 내 사제에 대해서 항상 걱정하고 있지. 아이쿠. 우리는 사돈간이 아니냐? 아이쿠. 척방은 날카로운 어조로 말했다. 지금에서 와서 당신들이 거짓말을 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요? 나의 아버지는 당신들이 죽였지요? 그렇지요? 나의 아버님을 죽인 방법은 오감을 죽인 방법과 똑같지요. 그렇지요? 당신들은 이미 그의 시체를 벽 속에 집어넣었지요? 그렇지요? 척방은 연신 그렇지요 하고 물었다. 만씨 부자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녀가 자기의 아버지가 피살되고 오감이 살해된 일까지 알 줄은 몰랐기 때문이다. 만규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은 그것을 어찌 알았소? 그가 당신은 어떻게 알았소 하고 되묻는 말은 그 일을 자백하는 것과 마찬가지였다. 척방은 마음이 시큰해지고 화가 치밀어 그 해독약을 창밖으로 던져버리고 싶었다. 만규는 상황이 급하게 변하는 것을 보자 덮쳐가려 했다. 만진산이 일갈했다. 이놈, 절대로 경거망동해서는 안 된다. 그는 이런 상황에서 억지로 빼앗으면 이를 오히려 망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갑자기 톡톡 소리가 나며 공심채가 작은 방에서 뛰쳐나오며 외쳤다. 엄마, 엄마. 그러면서 척방의 품에 안기려 했다. 만규는 이 순간을 놓칠세라 딸을 중간에서 낚아채고 딸의 오른쪽 손을 잡고 일갈했다. 좋다. 우리 가족은 함께 죽어버리자. 나는 먼저 공심채를 죽이고 말겠다. 척방은 놀라서 크게 외쳤다. 빨리 그 아이를 놓아주세요. 딸아이와 무슨 관계가 있어요?
어차피 살아날 수 없으니 나는 먼저 공심채를 죽여야겠다. 그는 비수를 꺼내어 몇 번인가 공심채를 찌르는 시늉을 했다. 척방은 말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녀는 아이를 구하려고 손을 내밀어 만규의 손을 잡았다. 만진사는 뼈가 에이는 듯이 아파왔지만 교활하고 경험이 풍부하여 척방이 다가오자 즉시 손등으로 그녀의 허리를 내리쳐 그녀의 손에서 약병을 빼앗더니 급히 손등에 뿌렸다. 만규도 급히 손등에 뿌렸다. 척방은 딸아이를 품속에 꼭 안았다. 만진사는 발을 날려 그녀를 쓰러뜨린 후 두 손을 등 뒤로 결박하고 이어 그녀의 두 다리마저 묶었다. 공심채는 큰 소리로 외쳤다. 엄마, 엄마. 만규는 손바닥으로 그 아이의 뺨을 후려쳤다. 딸아이는 정신을 잃고 나뒹굴었다. 그 순간 만규의 두 손은 부풀어 올라 있어서 아픔이 밀려왔다. 아이쿠! 그 해독약은 효험이 매우 좋았다. 두 사람이 상처에 바른 직후 조금 있자 상처에서 피가 흘러나왔다. 그리고 아픈 기가 점점 사라졌으며 조금 간지러웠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가려움도 점점 약해졌다. 부자 두 사람은 생명의 지장이 없어지자 마음이 놓였다. 방의 종이 조각이 창밖으로 날아가는 것을 보자 두 사람은 똑같이 외쳤다. 아이쿠, 큰일 났구나. 몸을 날려 날아가는 종이 조각을 막았다. 그러나 땅바닥의 종이 조각은 사방으로 흩어져 한 무더기는 물 항아리에 떨어져 있었고 어떤 것은 땅바닥을 대굴거리며 구르고 있었다. 만진사는 말했다. 빨리, 빨리 주워라. 두 사람은 나는 듯이 아래층으로 내려갔다. 있는 힘을 다해 창밖으로 흩어진 종이 조각을 주웠다. 그러나 수백 개의 조각은 훨훨 날아 담을 타고 떨어졌고 어떤 것은 공중을 날아다녔다. 두 사람은 이리 뛰고 저리 뛰었으나 그 많은 종이 조각을 주워 원상태의 건보로 만들 수는 없었다. 만진사는 비록 통증은 사라졌으나 조금 전에 통증이 생각나자 화가 나서 큰 소리로 아들을 욕했다. 이 모두가 네 놈 때문이다. 어째서 달려들어 빼앗으려고 했느냐? 만약 내가 잡아당기지만 않았어도 건보는 그렇게 갈기갈기 찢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만규는 숨을 한번 내쉬더니 종이 조각을 줍던 행동을 멈추며 말했다. 제가 막지 않았더라면 아버님은 이 건보를 더욱 갈기갈기 찢었을 것입니다. 만진사는 말했다. 개수작하지 말아라. 그는 아들의 말이 사실임을 알고 있었으나 그러나 계속해서 호통을 쳤다.
개수작하지 말아라. 개수작하지 말아라. 만규는 말했다. 다행히 우리는 그곳이 강릉성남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조각을 주어 건보를 살펴본다면 약간의 단서가 잡힐 것이고 그곳을 찾지 못할 법도 없지요. 만진산은 정신이 번쩍 나는지 말했다. 맞다. 그곳은 강릉성남이다. 갑자기 창밖에서 한 사람의 음성이 들렸다. 강릉성남. 만씨 부자는 깜짝 놀라서 일제히 담 위로 올라섰다. 밖을 살펴보니 사람의 뒷모습이 작은 골목으로 사라지는 것이 보였다. 만규는 일갈했다. 복원, 침성, 그 자리에 서서 움직이지 말아라. 그러나 두 사람은 고개도 돌리지 않고 서지도 않았으며 재빨리 달리기만 했다. 만진산은 담을 내려오더니 쫓아가려고 했다. 만규는 말했다. 아버님, 아직 2층에는 그 환양년이 있습니다. 만진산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